이번에 드라마에 내가 탐나는 파트가 있어? 카리나부터? 아, 이 파트는 내가 하고 싶었는데 잘할 수 있는데.
시작 인트로 부분에 윈터 파트가 탐났어.
탐나는 게 있구나.
그러면 지젤은?
나는 Savage 이 부분이 있는데 되게 야마 있어. 그래서 야마 있어. 그래서
아, 지젤은 원래 일본어도 잘하고 영어도 잘해.
일본에서 살았으니까.
아, 포인트.
아니 그 지젤 그 포인트를 누가 하는데?
야마가 산인데.
닝닝이?
윈터.
윈터가 지금 그걸 네가 하고 싶었다.
야, 윈터가 경쟁자가
윈터가 이번에 다 탐내네 사람들이.
닝닝이는?
근데 저는 딱 그냥 제가 원하는 파트 가졌던 것 같아요.
아, 둘이 또 메인 보컬이고 둘은 윈터 파트.
그러면 윈터는?
나도 내 파트가 되게 포인트 되는 부분이라 생각해서 좀 좋았.
그럼 다른 사람들이 야마 돌잖아. 포인트를 다 가져가.
야마 야마.
야마.
근데 윈터는 그때 나왔을 때는 이미지가 완전히 180도 완전히 바뀌었지.
싹 바뀌었어.
윈터 그때 머리 단발 아니었었나?
맞아.
지금 붙인 거지?
길었어?
아, 붙였어. 약간 노래 분위기도 확 바뀌니까 이미지도 조금 포인트를 바꾸고 싶어서 나 이번에 자켓이랑 뮤직비디오 때 입술 피어싱을 피어싱?
봐봐.
아니야, 안 했어. 근데 그냥 페이크로.
저기 너야?
나야.
너야?
나야.
이번에 좀 더 약간 센 강한 이미지 보여주고 싶어서.
야, 왼쪽도 윈터야?
어, 나야.
와, 완전 다른 거야.
다른 사람 같다.
우리 때는 피어싱이 없어가지고 난 이걸 내가 여기 피어싱 하고 싶어가지고 내가 바늘로 뚫었잖아.
와우.
아니,
거짓말 쓸데없는 짓은 다 하고.
그때 룰라 아니 그때 저기 망했을 때야? 왜?
아니 룰라 2집 때.
그거 안 다쳐?
아, 그때 잘 됐을 텐데 왜 그거?
아니 그건 갱스터니까.
굳이 그걸 왜 뚫었어?
다른 사람들은 이미지 변신을 어떻게 했어? 카리나는?
처음으로 중단발을 했어.
머리 완전 잘랐잖아.
맞아.
중단발.
그래서 중단발.
아, 진짜 오늘 진짜 야마돌기 할래?
카리나가 들어버렸어.
뭐야?
야, 이러고 나가 있어. 야, 이건 내가 종교에 개그 하지 말랬지?
진짜 중단발이 중단발이 중이
스님이 머리 기른 거거든.
야, 윈터 표정 봐. 윈터 주먹 꺼낸다.
불교.
중간 단발.
너 불교야?
불교야.
형.
나도 불자잖아. 알잖아.
이 형 불교 행사 엄청 가.
진짜요?
같이 가.
그랬구나.
카리나는 중단발 입고 지젤은?
이번에 뮤비 때 머리를 태웠어.
고양이 꼬리 같다. 고양이.
저거 우리 옛날에 자동차 타면 아버지들이 그 키홀더?
그래, 밍크 같은
거기 이런 거 털 달고 다녔잖아.
아니 이런 말 하면 좀 그런데 요즘도 저기 패딩의 끝에 붙어 있는.
키에다가 진짜로. 오, 맞아 맞아.
그라데이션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닝닝은?
원래 그러니까 머리가 짧았는데 이번에 좀 길어져서 그냥 이 단발로 활동할까 생각 중.
아예 단발로.
뭘로 붙이는 거야? 으로?
본드 본드.
로?
본드 본드.
설마.
잠깐 오늘 윈터가 많이 실망하는데.
브랜드 개그 하는 거 아니라고 했지?
그래도.